안녕하세요, 캔디샵입니다.
먹어볼까요?
먹어볼까요?
잠깐, 먹기 전 이건 무슨 치킨이에요?
치킨마루의 신제품 목살로망이에요. 목살로망 할라마요, 목살로망 페퍼코콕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
한번 먹어볼까요?
네!
좋아요.
나는 페퍼코코. 이거 소스에도 찍어 먹을 수 있는 건가 봐요. 마요라차 소스래요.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고소하고 매콤하고 그래서 페퍼코콕인가 봐요. 너무 맛있다.
후추 맛도 나. 후추 맛도 나.
이거는 마요네즈랑 할라피뇨를 섞은 맛이에요. 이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요?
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이 소스도 찍어요.
먹어봐야지.
소스에 소스.
마요라차 소스도 찍어 먹어볼게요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 우와, 왜 이렇게 잘 어울려?
진짜 맛있다. 목살이라고 했는데 되게 부드럽다.
되게 손이 가는 맛인 것 같아요.
이게 이번에 한 마리에 12g밖에 나오지 않는 닭목살 부위인데요. 여러분이 드신 게 한 접시에 닭 40마리 분이에요.
이게 한
그럼 이거 다 합하면 200마리?
40마리요? 와.
와.
많다. 와, 근데 너무 맛있어. 잠깐만.
근데 너무 맛있어요.
어쩐지 너무 맛있더라고요.
진짜 맛있어요.
이게 1% 특수부위라서 하루에 30개만 한정 판매.
맛있다. 여기 이렇게 할라피뇨 들어가 있네요, 고추도. 그러니까 좀 느끼할 때 이렇게 할라피뇨 하나씩 먹으면 느끼함 잡아줄 것 같아요.
맞아요.
할라피뇨랑 치킨이랑 잘 어울리는 것도 처음 먹어봐요.
그니까.
너무 맛있죠.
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.
이 치킨 한국에 와서 제가 처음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
맞네.
그러네.
네.
한국의 첫 치킨을 치킨마루와.
맞아요.
그러네.
너무 맛있어요.
치킨마루 목살로망 강력 추천해요.